지원 병력 필요 없어.
한 달 이십칠 레벨 안 친 것도 더, 더, 더 이게 또 제 전문 분야거든요.
그러니까 옷, 아, 아, 돈 안 나왔고.
괜찮습니다. 이러면 파우더 페어 가져.
어?
어? 이내주는 일단 돌려줄게요.
주인공 돌리고, 음, 이미 돌리고, 방조 못 참긴 하거든요.
기다림의 미약 돌려. 근데 방조는 먹어주세요. 이건, 이거는 못 참아요.
음, 방조로 갈게요. 가족!
가족 메이지 지배자, 가족 메이지 지배자. 가족 올려두고 연패할게요.
나머지 팔. 버프 된 척하는 가족 리롤덱.
근데 뒤집개 하나만 먹으면 되거든요.
뒤집게 하나 들려고 하면은 뭐 열어버리면 뭐 되죠. 나이스 맛있게 연패.
역시 럭스팬님 지금 연패 운영인가요?
그렇죠.
어, 아, 네.
지금 뒤집개 슛!
제발.
아, 퍼플.
마지막에 오!
어,
우와!
와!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오가족, 오가족, 오가족.
와!
우리 오가족이라고요?
네, 대가족이에요.
와, 대가족.
지금 오가족 되잖아.
아, 예, 뒤 까서 연운 넣,
연은?
어?
아! 검 드셔주시고, 연운 슛?
이번에 나오잖아. 아! 아니 이거 억까 아니야?
이건 좀 억한데요. 근데 상관없어요. 언젠간 떠요.
어차피 약탈 못 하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쌓여요.
근데 쌓여요. 쌓여요.
이거, 네.
기본으로 쌓이는 게 있어. 아, 이거 깔끔하게 오연패
와, 여기는
어, 이거 살, 살지 할 수 있겠는데?
끊어주고.
전리품 연패?
엄마, 그렇지 않아.
어, 아니, 연패?
어, 어, 동군이!
예?
아니,
예? 왜요? 아니 왜요?
이시리얼 힘내.
아니, 우리 사가족인데.
아니 당연히.
동군이 나이다. 파,
나이스, 아,
와, 아니
파우더
아, 나이
딱
집어주시고.
사, 나이 사가족.
살지하려고 딱 이렇게 했...
아니, 동군님, 근데 이거 파란 고수 이따 먹어주세요.
파란 구슬.
아니, 아니, 바로 먹어야 돼. 바로 먹어야 돼.
아, 이따 먹어주세요.
아, 진짜, 진짜 바로 먹어야 돼.
이따 먹. 지금 먹으면 그
네.
아니, 이사 봐야 된다고.
연은 제 탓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이미 봤습니다.
아, 일단 돌릴까요?
네, 일단 돌리세요. 아니, 치?
뭐요? 어디까지 돌려요?
바, 바이올렛 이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판인데? 한 번 더. 동자. 드레이븐까지.
인생은 고통이야.
돌, 뭘까요?
먹자, 먹자, 먹자.
슛. 아,
아, 진짜 말했네.
돌려, 돌려. 가봐.
슛. 와!
드리블, 드리블. 괜찮아, 괜찮아. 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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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결 빨리. 어, 네네.
와, 그래도 극적에 나와서 다행이다. 와.
아, 빨리 이자 보세요. 빨리 왼쪽에. 한 번 돌려주시고.
돌려주면서.
이 번 돌려주시고.
이 번 돌려주면서.
돌릴게요. 이 번 먹겠습니다.
어?
아, 빨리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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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그 다음에 올리고, 좋아요. 그리고 이제 바이올렛 맨 오른쪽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스테랑 먹고 창거결로 만들 그것보다 우리는 여기서 유물템 두 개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망령 해적검 외투 <laughs> 바이올렛으로 가겠습니다. 자, 갱플랭크 사주시고.
아, 뒤집게 나오면 육가족 이거 워닝만 잡으면 되겠는데요?
아니, 아니요. 근데 육가족 가족사이 한 개 더 있어야 돼. 우리가 저기 방랑주 있는 거여가지고 안 돼, 안 돼요.
아, 맞네. 아, 방랑주네.
드리븐 사주시고. 돌. 안뜨상 여기까지. 자, 여기서 강탈해도 되죠.
요번에 강탈 좀 많이 했다.
이렇게 벨트 넣, 강탈 되나요?
강탈 많이 했죠.
먹지 말고 벨트. 네, 돌려주시고. 네. 됐다, 됐다, 끝나겠다.
더 돌릴까요?
돌.
아!
돌. 돌. 돌.
어!
그렇지.
와. 이, 이래도 복원 안 박아?
일 등 보고. 일 등 보고, 일 등 보고. 네, 오케이, 된다, 여기까지. 그래서 복원까지. 자.
뭐, 복원 바꿔볼까?
그랬으면 십 스택 됐어.
그니까, 아까 바...
저는 누가 뽑았죠?
제가 제조학기 돌려서.
아,
<laughs> 맞긴 하네요. <laughs>
아, 이렇게 하겠다. 오케이. 아, 이런 강탈 됐잖아, 근데.
이거, 이거 이제 안 받는다고?
아, 이따 받아야죠, 네. 이따.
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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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그렇지.
와.
약간 이런 느낌.
그렇지.
깔끔하잖아. 이 라운드 개똥 쌌지만, 삼 라운드.
참하네요. 어? 그러면은 릴레이?
왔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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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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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진짜.
어.
아니, 빨리, 빨리.
아, 엎쳐주세요, 엎쳐주세요. 필레까지. 여기까지. 바이 징크스 넣어.
아니, 투사, 투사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지원할 때 까주시고, 솔라리 먹어줄게요.
돌라리.
앞라인 딱 다섯 마리라 구원 밴더 쓸게.
예?
아, 예, 써주세요. 아이, 아!
뒤집게! 아, 뭐해? 아니, 뒤집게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구원을.
아! 말을 하지.
연은 먹으면 돼요, 인피님. 조용히 좀 하세요.
아이, 진짜? 아, 근데 어차피 국가적으로 해도 지금, 그, 못 이겨.
아, 네, 맞아.
인정하시죠?
그렇죠.
체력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해요, 인피님.
연속 타격 돌려주세요.
강타가 없긴 한데. 없긴 한데.
투자 돌려주세요.
연꽃 베스트긴 한데.
근데 진짜 연꽃 좋을 것 같아요. 파우더가 지금 딜을 잘해줄 것 같아요.
세가지고.
근데, 아, 근데 지원 아이템 모르도 있는데 이거 뭐 하는데, 진짜.
가족 왕관을 안 봐, 이걸. 와. 좋긴 한데 그냥 무난하게 그냥 조, 좋은 거 먹어?
그러니까 저기서 불클이나 이런 거 먹으면 되는데, 이만 먹고 일 분 돌려가지고 안 되면.
음. 아, 맞네. 한번 돌려볼까?
아, 그럼 돌려주세요, DongGeul님.
근데 이걸 왜?
가족 왕관 슛! 아! 어.
콤보 바로 가자. 이제 난 못 참겠어.
아니, 어, 경험치!
가족 상관?
경험치 먹었다!
이거 왔잖아.
와.
투사, 투사, 투사!
수사 아무거나 하나 찾아요.
없어. 이거 올릴게요, 일단. 리얼 쫑알쫑알 개지림. 와, 고려님, 와, 진짜. 고려님이 여기 계셔가지고 인피 단독 좀 해줘야 되는데.
정신 나갈 것 같아. 저는 제가 제일 후회하는 행동이 있어요. 팀보다 늦게 태어나.
아. 저는 먼저 태어났는데도 좀 별로예요, 이게.
다른
아니, 투사 한 마리 왜 안 찾는 거야? 이거 우르고 갱플랭크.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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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못하겠다, 이름. 하지만 좋긴 한데, 저는 저 경험치바 이십이가 아까워가지고.
어.
아니, 그니까, 이게 지금 수사가 된다고 못 이기는 게, 지성자가 안 되면 어차피 그, 제 생각에 못 이겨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사투사였으면 무조건 이긴 건데.
예, 엎치고, 땡풀이랑, 아,
간절하게 좀.
어, 비커.
와. 영프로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둘.
어, 야, 드리블, 드리블 사고 돌려야지.
드레이브, 드레이브. 아, 밴드 팔아주세요.
밴드
밴드 팔아주세요.
아.
아.
아니, 아까 누가 이자 본다고 갱플랭크 한 마리 팔았는데 누구야 그거?
누가 팔았는데?
그게 마지막 갱플이었다고?
그 동글님이 팔았잖아요.
여기는 렙업 안 해도 이겼어요, 그쵸?
어, 이거 먹을게요.
나이스.
와, 니코 세 개, 와, 이거 밴드 무조건.
이거, 이거 그냥 먹어주세요.
아니, 드레이븐 좀 되겠다.
슈리마 요즘.
파우더. 아, 예, 파우더 말고 걔.
솔라리가 있기 때문에, 그쵸?
네네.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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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사주시고, 예, 다리우스 이제 필요 없거든요. 그 바리우스 대신 빨리 뭐 하나 넣어야 돼. 돌려주세요.
뭐 넣을까요? 뭐 넣을까요?
아, 투사 찾아야 돼.
좀 죽어주셔야겠어.
그 드레이븐의 하천복 하나 발라주시고,
하나 쓰고, 네.
저 갱플랭크 나오면 두 개 쓸 거예요.
두 개 빼고, 그쵸?
네네, 그쵸, 그쵸. 아, 그 깊은 뿌리인가 본데.
아,
악어다, 악어. 악어. 악어.
자, 슈리마 승천했고,
슈리마 승천했고,
징크스,
루루루 이즈가 이제 가족한테 안 통하지, 이거.
그쵸.
원래 방군이 브루저 잘 못 잡는 거 아시죠?
네. 그쵸. 부르저 단단해서 이거 힐딜로 이거 못 잡지, 이거.
일단은 이거 연우는 킵해놔요.
일단 연우는 냅둬야 돼.
피 형님한테는.
자, 일단 돌려서 세비카 이성 돌. 게임콜 나왔고 바꿔주시고 바로 바꿔주고 바꿔주고 우르곳 딱 넣어주면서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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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비카 돌, 돌.
세비카 그렇지.
아이, 오케이, 다, 다, 예, 하고 이제
바이 그렇지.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니코 갱플 딱 하고 그 다음에 저거 딱 해서 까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반각이 없죠. 그럼 뭐 먹어야겠어요? 조장바이. 왜요?
확실히 깔끔했다, 그쵸?
엔딩 멘트 지금 치세요, 럭스님. 아까 일 등이라면서요.
아, 제가 근데 좀 <laughs> 많아가지고 못 치겠네.
끝가, 끝에 딱 치죠?
네.
악어, 악어, 악어.
그치. 가족 둘, 넷, 네 마리 살아 주면서.
네, 펀치 잘했어. 동글님 나루토 보셨나요?
나루토야? 아니.
봤잖아요.
나루토 안 봤어요.
아, 봤어요.
<laughs> 뭘?
동글님 일단 제이스 팔아주시고. 와, 동구 받고 신뢰가 그냥 바로 하면 되겠다.
와.
세비카가 화방을 뽑아올 때요.
네.
돈 고카케 노주츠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laughs> 카톤까지는 제가 할게요.
가톤 고카케 노주츠 따라해보세요.
카톤까지는 제가 할게요. 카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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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톤 톤을 올리세요. 그렇지, 펀치 날려주면서 여기서 가톤 빨리!
카톤. 뒤에 하시라고요.
그 뒤에 뒤에 뒤에도 해야죠.
아, 아이, 아이, 아니, 뒤에는 인피님이 하시라고요.
아 진짜 이거 모양까지 시킵니다. 이거, 이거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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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결. 저는 드레이븐 줍니다. 나중에 그 템을 그대로 이제 워이 가톤 고각 아 같이 해야 된다니까 이거.
아, 완벽하네.
혼자 하세요. 혼자 잘 하시네요, 인피님.
네, 지금 이제 화두 써가지고 세비카 바로 하면서 세비카 이번에 버프된 거 아시나요?
세비카 이제 버프 뭐 됐죠? 정확히?
만 오십 됐잖아요.
오, 아시네요.
아 몰랐죠?
전 몰랐죠.
네, 세비카 이번에 마나 오십 되면서 삼 호까지 벌어오면서 보내주면서 홍당하면서
오!
근데 이거 거결 스테락 그 워익 아닌가요?
세랑 빼자. 연운도 하나 하고 세비카를 좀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세비카 이제 화방으로.
아.
아, 확실히 근데 치감 안 먹은 이유가 치감을 들고 오네요.
어, 파운드 아, 돈!
어, 와, 이거.
고각이 잭팟!
와, 와, 레전드.
와,
잭팟 아니네.
불에서 불을 쏟네.
네, 뭐하기로.
저, 이, 백화도 아니고.
손 한 방, 그 다음에
미쳤어.
그래, 그래, 그래. 레, 레벨업 해주시고, 보상 먹어주시고,
맞아요. 와, 와, 뒤집기 어디 갔어?
와!
그리고, 선 넘길게요. 어, 어, 야, 바이, 바이 써, 바이!
돌려주세요. 바이 다 집어주시고 <clears throat> 징크스도 다 집어주세요.
어, 바이.
바이 징크스.
육호 써야지.
그냥 육 호 나올 때까지 저 아무것도 안 집을게요, 저는.
네.
그 혹시 모르니까 그 매복자 하나 집어주세요.
놈을 계속.
징크스 것도 없고.
일단 여기까지만 돌리죠. 그냥 아 이거 럼블 적투 없으면 그냥 똑같아.
그리고, 한 번 더 돌리, 한 번 더 돌리면 뭐 이게.
일단 방금 먹고 안 쓸게요. 그러고 저 드레이븐 팀을 빼서 거결 스테락 방끝 할게요. 저
알겠습니다.
아 근데
어?
어, 귀신같이 지른데?
여기는 진짜
아니, 우연승했다가.
와.
아 근데 여기는 피가 말이 안 돼요 지금.
왜? 아, 근데 이게.
살려야 돼.
이거 이거 세비카 자재기 써주시고 밑에 세비카는 팔아줄게요. 응?
그리고,
네. 드레이븐 것도 빼주시고 오장 드레이븐에 가족 방끝 스테락 세비카. 거결은 그냥 아무나 주시고.
일단 밴더.
이거 바이 삼성 안 뜨니까 그냥 팔아버리죠.
네.
어, 판 전리품 아니라서.
어, 어, 아니, 바이 이성을 공짜로 줘요.
아, 이성 공짜로 나와.
네, 이성을 가족 보장해서 공짜로 줘요.
아,
이십 개 강탈 해야 되고요. 와, 세비카 템 주니까 일 잘하긴 하는데요.
아 그쵸. 세비카 템 주는 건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좋았고요.
그, 그, 일단 르블랑 집어줄게.
난 내 방식대로 해.
음.
스웨인도 괜찮아.
검들 멋지지?
네, 돌려주세요. 유코스도 이제 떠야 돼.
아니, 징크스 이성을 공짜로 받을 수도 있긴 해.
아, 그렇긴 해.
어, 뭐 떴다, 쟤.
돌려주세요. 세비카 이성 뜨면 세비카도 계속. 어, 세비카 두 개 써주세요.
네, 어, 세비가 두 개 써야지, 무조건. 어, 도장?
갱플랭크 내려주세요, 밑으로.
도장, 도장? 금은 도장?
어이.
어, 와, 이제 판단 어떤데?
와우, 씨.
아, 너무 좋네요.
이바세라네.
이거는 오코 삼성 각도 한번 볼까요, 네.
잘 보라.
아, 그쵸, 그쵸. 가돈? 고가키 노준?
여기서 이제 한번 딱 강탈하고
이번에는 안 되겠다. 이번에는,
세비카 도장이 개사기 쳤거든요?
이십 보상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한번 딱. 그래야지 다음 턴에 비벼 볼만한 건데, 아, 너무 센데?
와, 돈 고맙고. 누가야, 누가야.
우리가요.
아이씨.
어, 그렇지.
깜파 먹을게요.
거기가 모데카이저를 써가지고 확실하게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치가.
육, 오,
어? 팔백이 로드에서 될것 같긴 하다. 어?
오?
자, 일단 저거 먹어, 먹어, 먹어!
오, 오. 뭐, 먹어주세요, 이거 저.
저거 먹어! 보상부라! 아, 주시자, 이주시야.
아, 주시죠.
쓸 수 있긴 해. 썸파 밴더 주세요. 이거 한 턴 잠글게요. 잠그고 동근이.
네.
이번 턴 만약에 진다. 일단 내릴게요.
어? 이런 안 잠궈도 된다.
아,
어, 안 잠궈도 되나?
이기면, 네, 이기면 안 잠가도 되거든요.
진 거 같아요, 동근이. 어, 돈 뜯어, 돈 뜯어왔어요, 위에.
아, 근데 죽겠는데? 아,
아, 근데 이거 배치 잘해서 그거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
그러니까 배치, 배치 잘해가지고 아까 징크스 배치.
아, 근데 이거는 상대가 너무 셌어요.
아, 잠시만요, 여러분. 와, 꿀밤 개마렵네, 이제. 아, 옆에서 또 말, 일로 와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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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왜?
아.